자, small에서 10-8. 임마는 뭐 squeeze하는 플레이가 아닌 것 같아서 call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플레이 하듯이 지금 뭐 late 포지션에서 squeeze 할 놈인가 안 할 놈인가 이런 거 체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임마 체크했다. 에이스가 없다. Two pair다. 에이스가 없다. 그래도 여기서 big bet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만 뭐고 불편하긴 한데 여기서는 올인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에이스 8, 아, 에이스 5 나올 수 있겠네. 에이스 5 two pair니까 flop에서 slow play 가능하겠네요. 생각한다. 생각한다. Two pair는 아니죠. Bluffing이었나? 자, 생각하면서 call을 받았고요. 상대 에이스 5, 에이스 8. 상대가 snap call이 나왔다면 뭐 에이스 8, 에이스 5 나올 수도 있고, airline이 조금 희박하긴 한데 flop에서 set 히트하고 slow play 할 수 있고. 아, 어떻게 보면 10-8 좀 된장 같긴 하네. 그러네. 아, call만 받았어야 되네. 자, under the gun에서 에이스 잭, 보드는 잭 3-9 투톤 보드 top pair top kicker를 히트했고요. 여기서는 pot에 뭐 거의 50% combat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포지션 불편하죠. Top pair top kicker지만 포지션이 좀 불편한 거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는 체크. 상대가 여기서 만약에 베팅이 나온다 그러면 저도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상대도 체크를 했고요. 아, river에서 좀 불편한 카드가 떨어졌긴 했네요. 여기서는 4 big blind. 먼저 약한 베팅 해볼게요. 상대가 flush를 made 했다. 그러면 raise 베팅 나오겠죠. Call만 받았고요. 제가 이긴 것 같은데? 아닌가? 퀸10. 뭐 결과론적으로 보면 double barrel 했으면 상대 fold 할 수도 있을 거다 라고 이렇게 결과론적으로 볼 수도 있는데, river에서는 조금 뭐 불편한 카드가 떨어졌지만 저는 river에서 먼저 out of position에서 베팅한 거는 뭔가 9x, 잭X에 대한 hand value 겸, 그리고 만약에 상대가 river에서 퀸을 맞았다 아니면 flush를 made 했다 뭔가, 그리고 스트레이트를 made 했다 라고 했을 때 상대 hand를 여기서 raise 베팅이 나오면 무조건 fold를 해야겠죠. 그래서 조금 약한 베팅, 약한 out of position에서 약한 베팅으로 상대 확인할 수 있게끔 그렇게 베팅을 먼저 때린 거거든요.